여기에는 치료기 하나에 200만 원, 300만 원짜리를 막 5대 들어가야 되고 10대 들어가야 되고 뭐 진짜로 뭐 두세 대 들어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쉽게 쉽게 생각하고 매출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런 것들 하나하나 보면 와, 이거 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세요. 오래 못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병원 관련된 부분들이 대학병원도 있고 뭐 로컬 병원도 있고 또 진료 과목도 굉장히 많죠. 병원 관련된 사람들도 정말 많아요. 의료기기로 인정을 받아서 의료기기 회사라고 해서 소모품을 파는 곳들도 있는 부분들, 또 수술방 기계만 전문으로 하는 데가 있고 의료 소모품으로 해서 의료기를 하시는 데들도 있고, 정말 분야 따진다라면 정말 정말 많거든요. 그 외에도 뭐 의료기도 그렇게 많은데 뭐 간판 하시는 분들도 병원 전문 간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 다음에 판넬 하시는 분들, 명함이라든지 그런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도 병원 전문으로 하는 곳들이 생겼죠. 뭐 마케팅도 아까 병원 전문 마케팅 회사들 정말 많아졌죠. 진짜 여러 분야로 또 다 나눠져요. 네트워크 설치하는 것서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인테리어서부터 시작을 해서 비품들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것도 병원 전문들이 또 따로 있어요. 병원 전문 린넨하고 이렇게 카바 만들고 하시는 분들, 세탁하시는 분들, 병원 전문으로 하면 참 웃긴 게 의료에 의자만 붙으면 무조건 비싸기는 해요. 또 그렇게 해서 병원들이 또 많아지고 의료에 관련된 부분들이 수준이 높아지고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딱 나눠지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병원 시장이 있어 보일 것 같아 갖고 나도 병원 전문으로만 바꾸면 되지 않을까라는 분들이 있거든요. 병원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. 물론 이제 특정 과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저희처럼 거의 웬만한 과들을 다 취급하는 곳들은 병원들을 많이 알고 진행을 하는 게, 그리고 그 부분들을 알려면 기본적으로 업력은 쌓아야 되는 거고요. 모든 게 다 시간과 돈과 모든 수업료를 내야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. 병원 시장은 굉장히 커지고 정말로 힘든 원장님들도 계시지만 돈을 정말로 잘 버는 병원들도 있거든요. 의료에 의자만 들어가면 비싸요. 진짜로 비싸요. 제가 생각해도 의료기도 비싼 것 같아요. 쉽게 얘기하면 조그만 의료기 치료기기 같은 경우 100만 원, 200만 원, 300만 원짜리 우습게 그 정도 가격을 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. TV를 200만 원짜리, 300만 원짜리 살려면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겠어요. 그거 하나 살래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데 여기에는 치료기 하나에 200만 원, 300만 원짜리를 막 5대 들어가야 되고 10대 들어가야 되고 뭐 진짜로 뭐 두세 대 들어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쉽게 쉽게 생각하고 매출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런 것들 하나하나 보면 와, 이거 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세요. 병원은 돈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의료시장 그러면 뭔가 약간 떠 있는 것 같은 느낌? 그 안에서의 그 부분들을 생각을 안 하고 무턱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 지금 유튜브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요즘에 유튜브 하니까 병원 원장님들 모시고 유튜브 하는 채널이 얼마나 많아요.
예. 그러다가 몇 달 가나요? 근데 또 다른 원장을 찍고 있고 다른 원장이 찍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의료시장이 약간 부풀려진 것 같아요. 돈이 될 거라고 해서 그 크기만 보죠. 근데 의료시장은 한정되어 있는 타겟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건데 더 많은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더 많은 지식을 갖고 더 많은 서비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야지 살아남아요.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컨설팅을 무료로 해드리고 싶어서 무료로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. 친해지면 무료로 해드리지만 의료기를 납품을 하면서 제 노하우를 가지고 차별성을 가지고 이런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컨설팅 아닌 컨설팅을 해드리거든요. 그런 부분들에서 또 원장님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가 살아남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그러려면 내 시간과 내 노력과 우리 회사의 직원들에 대한 부분들과 이런 것들, 뭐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는 거고 이런 비용들을 제가 다 감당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나만 이거 무조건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? 그래서 여기서 돈이 많이 남는다? 그거는 없어요. 그런 비용적인 부분들도 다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봐요. 그냥 혼자서 먹고 사는 그런 개념으로 들어간다? 오래 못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